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챔스 결승 도박 선수입니다. 호전몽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, 인생의 무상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선수들 이야기예요. 잘 되면 대박인데 안 되면 인생 뭐 별거 없다, 이런 생각을 들게 해줄 거예요. 사재기 추천 영상 아니고요. 지금 이야기할 선수들이 결승에 출전하지 못할 수 있어요. 우선 이야기할 선수는 더블에이 금카고요. 이 선수는 현재 삼백오십억에 거래되고 있는데 며칠 전에 삼백억 이하로도 거래가 되었어요. 이 선수는 플라봇이 플러스 오거든요. 플러스 오 상향 시에 에프에이 더블에이 금카와 오버롤이 백십팔로 동일해요. 하지만 이십이 챔이 오버롤이 이가 낮죠. 에프에이 더블에이 금카는 가격이 오락가락 하는데 대략 천팔백억 선수로 보면 될 것 같고요. 운이 좋으면 이십이 챔 더블에이 금카는 여섯 배까지 먹을 수 있는 카드라 할 수 있어요. 사실 더블에이는 리그에서 주전으로 종종 뛰었지만 챔스에서는 주로 교체로 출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풀라부 받기가 매우 힘든 선수죠. 출전을 안 할 때도 있고요. 수비수가 교체로 출전해서 풀라부 받는 건 매우 힘들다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러므로 미국 로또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. 결승 망하면 백십삼 재료값에 파셔야 합니다. 다음으로는 호아킨 코레아 금카인데요. 저는 금카 한 장을 오늘 샀어요. 그냥 재미로 샀고요. 풋몹에 보면 이런 게 떠 있어요. 부상이라 결승에 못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결승 전에 부상에서 회복하고 출전해서 풀라부를 받는다고 우선 행복회로를 굴려보면요. 풀라부는 플러스 오인데요. 풀라부 시 이십이 챔 호아킨 금카의 오버롤은 백이십이 됩니다. 에스피엘 호아킨 금카 시세가 오천억인데 지각 변동이 생기겠죠. 풀라부 시 최소 오천억 이상은 갈 수 있는 카드라 보시면 됩니다. 호아킨 코레아는 주로 교체로 출전하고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호아킨은 풋몹에서 부상 중이라 떠요. 부상 때문에 결승에 교체로도 출전 못할 수 있고요. 이거는 사재기 추천하는 영상이 절대 아니에요. 그냥 가능성 없는데 가격 많이 올라갈 만한 선수 두 명에 대해서 이야기한 시간이었습니다. 행복회로 엄청 굴리면서요. 이걸 보고 누군가도 이런 망상을 했었을 것 같아요. 비피 벌고 싶으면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나중에 경기 이후에 이 매물들이 출전해서 경기력이 좋았을 때 상한가 잡기 싸움, 그거는 괜찮다고 봐요. 지금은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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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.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